제 체력, 그 체력이 너무 많아.
왜요?
와,
이거
죽을게요.
와, 스킬 자체가 사기네.
아, 저 진짜 되겠다.
우리 깔끔하게 막판 할까요?
막판을 이기기 위해서
면도칼 가야지.
쌍검새끼. 와, 항구 아무도 안 와. 실화야? 너무 좋아.
저도 절 아무도 안 와요. 너무 좋습니다.
아, 공장, 묘지, 성당, 호텔, 번화가.
너네 진짜
오,
전 절에서 골목길에서 병원까지 쭉 내려가요.
쌍검은 크면 난리 나지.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.
안 되겠어. 구상 못 만들어줘요, 이제. 안 만들고, 그냥 저기, 빨리 파밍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<laughs>
아, 뭔 놈의 원석이 4개나 필요해.
아, 괜찮습니다.
선 넘네. 어우, 이번에 파밍 잘 되잖아.
아, 너무 잘 돼요. 방해꾼 없으니까 살 것 같아.
와, 벌써 무기 좋아.
저도 벌써 무기 너무 좋아.
아, 좋구요.
와,
이거지.
우리 알리스님은 뭐 하세요?
맞아요.
저, farming.
아, 파밍 오케이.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골목길도 끝? 그럼 바로 번화가. 아까 번화가 3명 있어서 다, 어이씨, 번화가 큰일 났네.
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Hello?
Hello.
뭐 가져갔어?
배터리.
오케이.
야, 너 왜 시비 거냐?
누구야? 언놈이야. 데려와요. 어딨어?
아, 친구가 있었네?
어딨어? 어딨어? 어딨어?
친구가 있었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. 하나 잡았고.
오, 뭐야, 무슨 일이야.
오,
와서 해줘야 돼요, 근데. 와서 해줘야 돼.
열심히 가고 있는데 저 돌아가야 돼요, 이거.
1분 후 항공
가고 있어요? 가고 있어? 가고 있는데
아니, 길을 못 찾아, 왜? <laughs>
못 찾을 수도 있지.
살린다, 살린다.
못 살려요, 못 살려.
앨리스님 먼저 살리는 게 나을걸요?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불선님?
다 때렸네.
이겼어.
됐어, good. 와, 이겼다, 우리. 숙련도 쌓였다, 이제 우리. 할 수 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큰일 났다.
왜요?
생명이 10초밖에 안 남았네.
설마 이렇게 이겼는데 죽진 않겠죠? 아이, 설마. 설마 그런 트롤을.
설마. <laughs> 골목길에 있다, 한 명. 앨리스님, 일로 오세요. 샘플 드립니다.
샘플?
샘플.
헉! 감사합니다. 어떻게 얻으셨어요?
박스, 박스.
박스,
여러분, 저 깃털하고 붕대가 필요해요.
채찍, 마패, 채찍, 마패.
앨리스님, 여기 한 명 있어요. 죽지 마세요. 저 절갑니다.
잡을 거예요?
아, 잡자, 잡자.
느려졌어, 느려졌어. 오케이.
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됐어. 숙련도 쌓였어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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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Nice, nice, nice.
다 죽여.
좋아, 좋아.
바뀌어.
그거야.
여기서 마패.
저 이제 절 갈게요. 저 절 필요해서.
네.
아니, 나 병원 가야겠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깃털 필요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연쇄 처치 중. 아, 깃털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도 필요한데. 곡괭이랑.
깃털 나왔다.
저도 깃털 나오면 좀 하나만 주워주세요.
뼈, 뼈 성당.
네.
나왔.
아, 절 포기해야겠다. 20초 남았네. 저 묘지 갈게요, 여러분.
네.
저는 학교랑 성당.
묘지에 있을 것 같은데 따라와 주실 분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제가 성당으로 성.
묘지 따라가 드릴 수 있어요. 묘지에도 곡괭이 있네. 묘지로 갈게요.
네.
깃털하고 곡괭이만 있으면 돼서. 달걀.
아니, 저 학교 좀 갔다 갈까요?
아, 그럼요.
네?
아직 애들이 안 보이긴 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깜짝아, 뭐야, 이거. 사람 있다.
괜찮아요?
여기 있는데?
언제 왔어?
나도?
따면 저 옆에 있어요, 따면님.
잡을까요?
잡아도 되면 잡죠? 여기 깃털 있어요?
유리병.
깃털 필요하다고 아까 하시지 않았나?
아니요, 깃털 이제 됐어요.
아, 오케이.
성당 가서 유리병 찾으면 돼요.
전 곡괭이 하나만. 여기서 곡괭이 주워야 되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 성당으로 오세요.
네.
바로 옆.
네, 여기 3명 다 있어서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곡괭이. 저도 끝, 저 끝.
오케이, 저 유리병 끝 하면.
아니네, 나 카바, 나 운석 필요하네, 운석. 운석이라.
아, 유리병이 하나도 안 나오네.
운석만 얻으면은 그거 황금색 무기 필요, 와 나오는데. 붕대도 필요하네. 아, 필요한 게 많네.
입니다.
안 돼. 나이스.
사망했습니다.
운석 안 나왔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너무한 거 아니야?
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곰 또 어딨지? 아,
곰 고급주택.
고급주택가? 붕대는 뭐 긁는 거 같고.
근데 여기 있는데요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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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, 여기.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 바닥에 버렸고.
오케이. 님들 저 체력 회복템이 별로 없거든요?
저도 없어요.
저 오면은 2개 드릴게요.
여기 있습니다, 저.
저 고철하고 슬리퍼 좀 찾아주실래요?
네.
여기서 옷감?
이거 2명 남았거든요? 뭉쳐 다니다가 만나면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아.
어? 이런 라이터가 없네.
여기서 고철 하나만.
뭐야, 여기 시체 뭔데?
여기 나와요? 여기 나와요?
네. 네, 나와요.
여러분, 여기 시체 많거든요? 먹을 거 와서 드세요. 시체 엄청 많은데.
네.
사람, 사람!
시셀라, 시셀라, 시셀라.
사람, 사람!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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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예, 사람!
그냥 끝내자, 그냥 끝내자.
둘.
싸우자. 이긴다, 이긴다.
나이스.
너 이리 와봐.
할 수 있다.
야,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나이스.
하나 잡았고. 어딨어? 살려, 살려, 살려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끝났네.
끝.
뭐야?
아, 뭐야.
나이스. 이거지.
Good.
아, 쉽네.
와, 드디어 치킨 먹었어.
<laughs>
와.
또 이렇게 딱 그 첫 템만 딱 풀어줬으면 애들이 치킨 쉽게 먹는데, 아, 애들이 첫 템을 안 풀어줘가지고.
이야. 자, 여러분, 저희 이따가 뭐 만나든가 나중에 만나든가 또 다시 봅시다.
예예예.
좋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